안녕하세요. 샤로테인데요. 제가 오늘은 퇴근하고 와가지고 메기매운탕 먹으러 왔어요. 털랭이, 털랭이. 메, 메기는 아니고 매운탕. 어, 민물 매운탕. 제가 민물 매운탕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 내서 이렇게 먹으러 왔어요. 일산이에요. 제가 먹어보고 무슨 맛이 나는지 얘기해 드릴게요. 임진강 털래기래. 임진강털래기 안으로 들어갈게요. 메뉴는 어탕국수, 추어탕, 메기매운탕, 미꾸라지 털래기 등 요렇게 있어요. 여기 중에 골라서 먹을 거예요. 밑반찬 참게 메기, 참게 플러스 메기가 있어서 그걸 소자 주문했어요. 밑반찬으로 김치, 오뎅, 시래기나물, 콩나물, 그리고 시원한 동치미가 나오네요. 자, 요게 참게랑 메기 중짜 섞은 거예요. 참게 매운탕 중짜입니다. 여기 라면, 국수, 수제비는 공짜래요. 그냥 갖다가 먹으면 되나 봐요. 와우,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자, 미나리를 듬뿍 넣어가지고 아주 맛있겠어요. 미나리 좀 한번 섞어주세요, 사장님. 아이고, 맛있겠네요. 일단 매운탕 먼저 먹고요. 사리는 나중에 천천히 넣을게요. 일단 수제비를 먼저 건져 먹고, 그 다음에 요 그 미나리 먹고, 그 다음에 그 매운탕은 민물이니까 고기는 좀 더 팍 끓여서 먹겠습니다. 수제비 먼저, 수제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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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게, 참게, 참게. 아, 뜨거워. 참게예요.
음. 알부분이 사장님이 국물을 얼큰하게 해주냐 그래서 좀 얼큰하게 해달라 그랬더니 꽤 얼큰해요. 꽤 얼큰하고 국물은 진짜 맛있어요. 그런데 참게알, 민물알 아시죠? 예술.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슉 얼큰. 어, 속풀이, 속풀이. 그냥 해장돼, 해장. 장난. 수제비인데 아우 너무 맛있게 잘 익었어요. 수제비 먹고 메기 대가리 제대로 익었으니까 뜯어볼게요.
작은 음악회가 다 돼버렸어. 지난, 지난주에. 그래서
국물 아우, 정말 끝내줘요. 어, 역시 그 참게, 참게 국물은 아무, 아무도 못 따라가요. 오. 와, 이게 참게 자체도 국물이 원래 맛있게 하잖아요. 메기도 그렇고. 근데 이렇게 민물새우를 뭐 잔뜩 넣어주니 맛이 없을래야 맛이 없을 수 없는 이 국물 맛. 아우, 예술. 탕 안에 미나리, 무, 뭐 이런 시원한 것들을 많이 넣어줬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우, 국물이 그 어느 곳에 먹을 때보다 훌륭, 훌륭, 훌륭. 아우, 메기 살이 뭐, 어, 장난 아니에요. 하, 진짜 녀석, 통통한 녀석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덩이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갑, 갑. 메기. 메기예요. 살덩이가 장난 아니에요. 어찌나 통통한지. 어. 이게 뭐냐면요, 메기 대가리예요. 저는 이런 대가리를 제일 사랑해요. 아시죠? 몸통보다는 대가리, 뼈. 어. 오물오물 하다가 가스만 팍 발라놓는 오늘 먹방시는 혼자 입장했어요. 혼자 입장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래도 잘 먹었어요. 털게 매운탕을 아주 잘 먹어서 오늘은 털게로 이행시 쳐볼게요. 털. 털난 거는 왜 다 맛있는 거니? 게. 계속 먹게 되잖아.